감격이든 예배를 드려보고 싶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바벨론 포로 생활은 예배 못 드렸거든요. 드리고 싶어도 못 드려서 드리고 싶은 사람은 강가에 가서 드려서 강가에서 저 쓰레기 더미 옆에서 노예 생활을 하니까 그런 생활을 예배를 드렸거든. 그러니까 다시 돌아온 세대가 오만 명이 돌아와서 외치는 게 소리가 들려져야 돼요, 여러분요. 왜? 우린 다시 재건해야겠다. 다시 일으켜야겠다. 이거 여러분요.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 적용해서 여러분들 오늘 신앙이 다시 재건되길 바래요, 여러분요. 나 시험 들었습니다. 힘들었습니다. 어렵습니다. 내가 지금 가슴이 먹먹합니다. 그러면 다시 오늘 메시지를 듣고 다시 재건되어서 먹먹한 가슴이 뻥 뚫려야 되고 문제가 회복돼야 되고 저의 삶이 역동적으로 일어나는 삶의 역사가 일어나시길 바래요, 여러분요. 여러분들 힘이 창대하게 되는, 이걸 창대가 같아요. 그래요. 뭐냐면 그가 크게 하셨다는 뜻이야. 뭐 그가 크게 하셨다. 그럼 여러분 심히 아주 아주 놀랍게 어, 창대하길 바라잖아요, 여러분요. 그럼 솔로몬이 까탈 심히 창대하게 된 비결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뭐가? 다윗의 아들. 그래서 다윗의 아들. 어, 솔로몬이 심히 창대하게 하시는 이유가 있는데 그건 뭐냐? 다윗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아버지 다윗이 기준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스라엘 나라를 온전히 예배자로 만든 이 차, 어, 역대상에 있는 다윗이 참 예배자였거든요. 나는 참 예배자였더라. 주님께서 받은 것 주님께 돌려주고 가는 자다. 나는 다시 예배의 확산성, 저 온 백성과 저 솔로몬 왕에게 내가 확산시켜주고 어, 전가시켜주고 간다. 예배자 만들어 놓고 간다. 그것이 마지막 고백이에요, 여러분요. 그럼 다윗의 아들 그랬어요. 그러면 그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다윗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왕구, 왕위가 견고하여 가며, 이 뜻이에요. 다윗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왕위가 견고 튼튼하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다윗의 기준인데 다윗이 뭐 했느냐? 온 회중을 다 모아놓고 너희 하나님에게 여호와를 송축하라는 거예요. 다윗의 하나님이 아니라 여러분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같이 다 모아놓고 뭐 하는 거예요? 여호와를 송축하는 거예요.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거예요. 예배는 뭐예요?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찬양하기 싫습니다. 가만히 있어요. 찬양은 사단의 권세도 무너뜨리지만 기, 뭐 목적이든 기도예요. 찬양은 여러분 들으라는 것도 있고 우리도 들을 수 있어요. 은혜 받아요. 그러나 가장 기본은 뭐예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을 지으실 때 뭐 때문에 지으셨어요? 찬송 받으시려고. 찬양 받으려고 지으셨고 구원하신 건 예배 받으려고 구원하신 거예요. 한번 해봅시다. 우리를 지으신 목적은 찬양 받으시려고, 또 구원하신 목적은 예배 받으시려고. 이 두 가지예요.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 숙여 여호와께 절하고 경배했다는 경배 예배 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다윗이 기준이 됐던 이유가 이런 예배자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형식적인 예배는 경건의 모양은 있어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요. 여기서 보면은 이튿날 다 다 여호와를 송축하고 며칠씩 드리냐면 일주일씩에서 팔 일씩 드려요. 칠 일에서 팔, 팔 일까지. 왜 그러느냐? 왕이 지금 예배를 드리는데 아까 했죠? 레위들이 사천 명, 제사장이 사천 명, 성가대가 사천 명, 나팔 부는 어, 트럼펫이 이백팔십팔 명, 백성들이 군사들이 이십팔만 팔천 명, 백성들 그러면 뭐 한 백만 명이 쫙 명. 다윗의 왕국 때 인구가 오백만 명이라 했어요. 그럼 최소한 다 안 모여서 백만 명은 예배를 드렸을 거예요. 그런 예배 공동체인데 어떻게 드렸느냐? 다윗이 번제를 드리는 다 태워드리는 거야. 예배 방법이 다섯 개가 있어요. 태워드리는 방법, 번제라, 태울 번자예요. 그 다음에 요제라고 있어요. 요제. 막 흔들어 드려요. 그래서 요제라 그래요. 또 그 다음에 거제. 높이 받들어서 우리 손 들고 하잖아요. 그죠? 거제. 그 다음에 태우는데 그 향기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 천주교에 보면 신부들이 어디다 이렇게 뭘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래 이래 하죠. 그죠? 그게 향기로 화제니라 이 뜻이에요. 저 제물을 태워서 그 향기를 한 개 드려주기 위해서 이 많은 통에다 미사 드릴 때 모아고 이래 흔들잖아. 그죠? 향기를 화제라는 거예요. 화제, 번제, 요제, 거제, 그 다음에 소제. 온 나를 빻아서 드리는 게 이 다섯 가지가 예배 방법이에요. 우리는 신약에 와서 이 다섯 가지가 다 들어가야 돼. 구약에는 하나씩 하나씩 드렸지만 신약에서는 번제로 내 몸을 태워드리는 거야. 온몸을 태워드리는 거야. 오늘 우리 박민 목사님 지하시장 빵빵 하잖아요. 성가대 빵빵 하잖아요. 저도 막 신나니까 막 나가잖아요. 그 온전한 번제가 되는 거야. 내 온 혼신을 다 태워서 드리는 거야. 태울 번제니까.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해요? 요제 막 찬양 다윗같이 다윗같이 춤을 추면서 그 요제야 흔들면서 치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가 예배가 딱 앉아 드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요제 드리는 거예요. 또 거제 싹 제물을 올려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손을 들고 찬양하면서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제 고운 가루 쌀 농사를 지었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다 드릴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한 움큼 아직하라 한 움큼 드려서 그걸 고운 가루를 빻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 그러니까 오늘 예배 시간이 그런 예배가 돼야 돼. 내 삶을 다 드릴 수 없지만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한 움큼 드릴 수 있는 예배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예배를 이 시간에 내 마음을 다 빻아서 드리는 거야. 뭐같이? 고운 가루로 번제를 다 태워드리는데 수, 송아지가 천 마리요, 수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어? 그런데 그것은 천이라는 숫자는 다함 없는 숫자야. 다함 없는 숫자. 어, 온전한 숫자예요. 완전한 숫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다윗이 드릴 수 있는 숫자 마리수라는 것은 그냥 액세서리고 천이라는 숫자였으면 돼요. 그래서 다윗이 일천 번제를 드린 거예요, 여러분요. 솔로몬이 드린 것이 아니에요. 다윗이 일천 번제를 드린 거예요. 백여만 명이 모여서 쫙 태워서 드리는데 어떻게 했냐? 그 위에다가 그 전제라, 그래서 그 전제라, 한번 그 전제라, 관제 전제 그래요. 어려운 나, 단어가 어려운데 무슨 뜻인가 하면 이제 어, 구약의 제사 지내는 방법이 이제 제물을 갖고 와요. 각자 다. 여러분 그냥 들어왔잖아요. 왜? 예수님 때문에. 근데 구약에는 반드시 하나님에 나올 때는 짐승을 갖고 와야 돼. 그럼 짐승에다 나 잘못을 다 전가시키는 거야. 그럼 제사장들이 레위인들이 레위인들 칼잡이를 백정같이 다 짐승 잡는 거야. 껍데기는 빼고 피는 빼서 이 성막 주변에 다 뿌리고 그 다음에 번제단에다가 나무를 피워서 거기에다가 뭘 해요? 어? 거기에 올려놓고 태우는 거야. 다 태우는데 그냥 태운 것이 아니라 포도주를 거기다 붓는 거예요. 포도주. 지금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을 상징하는 그러니까 포도주를 붓는데 이 병에 있는 이 포도주가 한 방울도 없이 다 들어붙는 거. 이것도 관제라 그래. 관제 전제. 그러니까 어, 수송아지가 천 마리, 어린 수양이 천 마리요, 어린 양이 천 마리라는 거야. 그럼 다 먹는 제물을 갖다 놓고 거기다가 포도주를 붓는데 아주 물, 물 방울 한 개도 없이 몽땅 모두 다 태워버리는 그런 예배를 드렸다는데 그 예배가 풍성한 제물이 드리고 해서 풍성한 제물을 드리고, 풍성한 제물이라는 것은 내 마음이 전제로 드려지는 거야. 그 예배가 어떻게 되는 예배가 돼야 돼요? 천 마리의 수양아지 드리듯이 다 드려 완전한 예배가 돼야 돼. 수양을 드리듯이 완전한 예배가 돼야 돼. 또 어린 양 천 마리가 됐지 완전한 예배를 다 드려주는 거야. 그러면 왕이 할 수 있는 다 먹는 예배를 드린 거야. 그 다음에 뭐예요? 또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거 다 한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도 여러분과 내가 다 먹는 예배를 드린 거야. 찬양도 다 먹는 예배, 저도 설교도 다 먹는 설교, 차, 악기도 다 맞는 악기 연주, 이런 예배가 다 되면 누가 임한다는 거예요? 여호와 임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날에 그런 예배를 드리니까 온 백성이 다 모여서 크게 기뻐해요. 크게 기뻐해요. 크게 기뻐해요. 이거 크게 기뻐, 우리 같은 기뻐함이 아니라 감동하고 감격했다는 거야. 눈물이 펑펑 쏟아지면서 감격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예배는 감격이 있어야 되아니에요. 예배 감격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메시지가 들으면 가슴이 막 쿵쾅거리면서 눈물 바다가 돼야 되고 감격이 났다는 거야. 그러면서 여호와 앞에서 먹으면 마셨더라. 얼마나 행복하면요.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어린아이가 어, 젖을 잔뜩 먹으면 돼요. 엄마 앞에 덜렁 들어와서 싱글벙글해요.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한 예배를 드리니까 하나님 영이 임해서 하나님 연결됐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셨더라. 아주 행복한 거야. 그럼 우리가 이 사람이 누굴 만날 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때에 사람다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 역대 보면 어, 일 장, 역대상 일 장에 보면 아담, 셋, 에노스 이렇게 나와요. 에스라가 겪어봤더니 인간의 삶은 저 아담 창조한 데부터 모든 인간은 온전한 예배의 경험이 있을 때에 온전한 어, 인간이 되더라 이 소리예요, 여러분요. 그러니까 그 예배 가운데 솔로몬이 녹아졌을까 안 녹아졌을까? 아버지 예배 때 감격을 한 거야. 다윗의 하나님이 누구에게 전가가 됐어요? 솔로몬에게. 다음 왕 되는 솔로몬에게 경험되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내가 만난 하나님이 여러분의 전가가 돼야 돼요. 내가 만난 감격이 여러분의 임해야 돼요. 성가대가 찬양한 감격이 여러분에게 전가가 돼야 돼요. 이게 확산성이에요, 여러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 아침 시간에 말씀하지만 우리가 유정란과 무정란이 있어요. 똑같은 생김은요. 그러나 유정란을 이십 일 품으면 아래에서 병아리가 부화 생명이 탄생해요. 근데 무정란은 어떻게 해요? 똑같은데 생명을 탄생할 수 없어요, 여러분요. 예배 시간마다 생명을 탄생할 수 있는 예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 무리가 기름은 누가 부어요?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 부어 누가 했어요? 무리가, 백성들이 기름 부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백성들이 인정했다 소리가 기름 부으심이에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그랬어요. 모든 무리들이 다 인정해서 그 나라의 주권자를 세웠다는 거예요, 솔로몬을. 그 다음에 뭐요? 사독에게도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고. 사독은 누구예요? 제사장이잖아요. 그 당시에는 왕도 있어야 되고 제사장도 있어요. 사독도 무리가 무리가 인정했다는 거예요. 인정해서 제사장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그랬어요. 그럼 솔로몬이 왕 된 것도 누구 때문에요? 다윗이 기준인 거예요, 여러분요. 우리 예수님 때문에 예수 믿잖아, 그죠? 그 당시 때 마찬가지. 다윗이 샘플이라는 거야. 다윗이 샘플인데 그 다윗의 핵심적인 요소는 뭐냐? 성전. 성전에서 뭐냐? 예배의 감격. 하나님과 임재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이렇게 됐을 때에 번성하고 심히 창대하게 되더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요. 솔로몬이 한 게 한 개도 없어요. 여호와께서가 주어예요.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백성들 백만 명 예배 드렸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백만 명 예배 드리는데 백성들 앞에서 심히 크게 만드신 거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왜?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 경험했거든요. 백만 명이 넘는 예배가 이 와이드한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 임재가 경험됐을까 안 됐을까? 다 일단 심히 기뻐했다 그랬어요. 감격하고 감격한 백성들이 모여있는데 거기서 서로서로 기름 부으심, 인정해주는 기름 부으심. 예배에 목숨 걸기만 하면 나머지는 다 부산물이에요, 여러분요. 예배가 인생을 좌우해요. 한번 예배에 성공하면 인생에 성공한다. 그러니까 예배 목숨 걸으라면 일단 이 예배에 내가 다윗 같은 예배를 드려야겠다는 결단하세요, 여러분요. 온전한 예배자, 이런 예배자가 되시길 바라고. 창대가 된 이유가 있잖아. 앞에 예배를 잘 드려서 하나님이 높으시고 하나님께서 어, 무리들이 기름 부어서 인정하고 또 모든 왕을 뛰어나게 하셨어. 그러니까 다윗의 아들이 된 거예요. 다윗의 아들이. 그럼 그냥 솔로몬이 해야 되는데 누가? 다윗이 기준이라는 거야. 다윗이 일천 번제들을 그런 예배자인 다윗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견고해 가며 그랬어요. 기준을 누구 삼았다는 거예요? 다윗을 삼아서 견고해졌다는 거예요. 굳게 섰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면 그의 하나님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다윗이 위대한 왕이었고 솔로몬은 마지막 후궁의 아들이었고 여자 같은 소년이었어요. 엉아들이 압살롬, 아도니야 뭐 얼마나 짱짱해서 그 밑에서 맨날 구박 받던 아들이 솔로몬이에요. 근데 그 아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예배 가운데 그의 하나님이 된 거예요. 솔로몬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 선포해요. 담임 목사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도 있지만 여러분 하나님이 돼야 돼요. 한번 내가 만난 하나님. 예배 가운데 그거 해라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나 설교 듣고 목사님 잘해라 이거 볼 거 없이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이 이 시간에 임해야 돼, 여러분요. 내가 만난 하나님이 있어야 되는 거야. 내가 경험한 하나님, 내가 체득되고 경험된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여러분요. 솔로몬이 그렇게 됐다는 거야. 그렇게 되니까 뭐야? 그와 함께 하실 때에 여호와께서 임마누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임재가 일어나면 하나님 이 시간을 경험하게 되면 내가 누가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옆에 오셔서 여러분의 삶을 돌보신대, 가족같이 해주신다는 거예요. 쉬운 방법이잖아요. 그럼 예배 시간에 우리가 어떤 예배자가 돼요? 일천 번제를 드리는 예배자가 돼요. 온전한 예배자, 완벽한 예배자, 다 맞는 예배자가 돼서 다윗의 기준이 돼서 야 솔로몬아 샘플 이렇게 하는 거야. 솔로몬은 아버지도 참 다윗도 참 예배자였는데 솔로몬도 참 예배를 잘 드렸더니만 심히 창대해지더라. 아마 이렇게 기록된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한 줄 별칭이에요, 여러분요. 솔로몬이 그랬듯이 다윗이 참 예배자로 기록되듯이 여기는 아버지를 따라서 그 감격을 체득했던 솔로몬이 내가 예배를 드렸더니 힘이 창대해지더라. 이 고백. 회막 그 당시 성전이 아직 준비가 안 됐잖아요. 준비만 과정이니까 기브온 산당이 힘이 크므로 그랬어요. 여기서 기브온 산당은 어, 언약궤는 저 예루살렘에 있는데 기브온 산당이 훌의 손자 브살렐이 놋제단을 크게 만들었어요. 그 위대한 장인 브살렐이 그것이 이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럼 솔로몬도 어떻게 했다? 일천 마리 번제, 일천 번제를 드렸다는 거예요. 온전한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그럼 솔로몬이 지혜를 먼저 구해서 지혜의 왕이 된 거예요? 아니잖아요. 뭐해서? 온전한 예배, 일천 번제 완벽한 예배를 드렸는데 그 밤에 누구같이? 다윗과 같이 예배를 드렸더니 그 밤에 나타나서 뭐 줄까요, 여러분요? 그럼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해서 지혜를 얻어요?
어? 아니잖아요. 그럼 뭐 해야 돼? 예배를 잘 드리고 나면 여러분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뭐 줄까 하는 하나님의 질문을 받고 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한테 뭐 달라 그러는 거예요. 지혜를 달라 그러고 재판하는 거 달라 그래요. 지혜라는 것은 뭐냐면 세상을 살아가는 이치를 활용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원래 다 받았습니다. 우리는 지혜를 달라 그래요. 재판하는 거 달라 그래. 그게 아니라 달라는 게 아니라 이미 다 받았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굳게 하옵소서. 이제 리빌딩 세워달라는 거야. 재건해달라는 거야. 내가 이미 받은 것으로 세워달라는 거예요, 여러분요. 한번 이미 받은 것으로 세워달라. 여러분 이미 받은 거 많잖아요. 달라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것으로 굳게 세워달라는 얘기야. 지혜가. 그러면 뭐예요? 이미 받은 것을 잘 활용해서 세우라는 얘기예요. 한번 이미 받은 것을 잘 활용해서 세우자. 사용하는, 활용하는 방법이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운전할 때에 운전하는 방법을 알아야지 차가 있으면 활용할 거 아니에요. 똑같은 원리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이상하게 하나님은 지혜를 주셨어서 할 게 아니라 요 솔로몬 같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 다 주셨습니다. 나 왕 되겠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다 주셨잖아요. 어? 왕 되게 하고 열방 뛰어나게 되고 높이셨고 다 하셨어. 다 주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말미암아 굳게 하옵소서 세워달라는 얘기예요. 한번 지혜는 세우는 것이다. 하나하나 세워나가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 다음에 재판이 나와요. 재판하게 해주소서 밑에가 나오는데 재판은 무슨 뜻이냐? 지키게 해달라는 뜻이에요. 한번 지키게 해주세요. 지키라는 거예요. 재판은 옳고 그름을 따져서 자기 걸 지키려는 건 똑같은 것으로 이것을 주신 은혜를 지키게 해달라는 거예요. 한번 이 주신 은혜를 지키게 해주세요. 그냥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키게 해달라는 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그릇이 됐다는 얘기예요. 어린아이에게 십만 원 줄 수 없어요, 여러분요. 또 어, 청년들에게 뭐 십억이 딱 줄 수가 없어요. 뭐가 안 돼서? 그릇이 안 돼서. 그럼 여기서 지키게 해달라는 것은 그릇이 되게 하는 뜻이야. 한번 그릇이 되자. 그릇이 되는 뜻이야. 이 시간 없어 막 넘어가는데 그릇이 돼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솔로몬은 뭐예요? 이 많은 걸 주셨으니까 세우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 많은 걸 담을 수 있는 그릇을 되게 해달라는 거야. 그 기도가 하나님 마음에 딱 맞아서 하나님이 맞다, 너 그릇 됐다. 여러분들 그릇이 일 점 팔 리터짜리 페트병에서 조금 더 깨뜨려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셔서 이십, 십 리터 페트병이 돼. 또 하나님께서 땅땅 두들겨갖고 터트려갖고 이십 리터가 되게. 이십 리터가 되니까 그 다음에 오십 리터가 되고 오십이 탁 터져서 백 리터가 되고 백 리터를 땅땅땅 세 번 치니까 천 리터가 됐어. 그럼 천 리터 탱크로리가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그러므로 아, 네가 이제 큰 그릇 됐다는 거야. 탱크로리가 됐으니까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한번 해보세요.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사. 탱크로리만큼 담을 만큼 준다는 거야. 다 없이 준다는 거예요, 여러분요.
그럼 탱크로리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뭐예요? 큰 그릇 된 거예요, 여러분. 뭘로? 예배 한 번을 통해서. 온전한 예배자가 되면요, 탱크로리 커지는 거예요. 한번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내 그릇이 피트병이 아니라 탱크로리가 되는 것이다. 그래서 일천 번째 드려서 무엇을 줄까 한 질문에 답한 것이 이거예요, 여러분요. 이미 다 받았습니다. 이걸 세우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큰 그릇에서 아버지가 주신 걸 다 탱크로리를 받을 만큼 해주세요. 하나님 맞다. 내가 다 주겠다는 거야. 오늘 탱크로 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드려요, 여러분요.